내놓지 않으면 무사하지 못할 것이야.
What do you want now? You have taken all the money, piece of shit.
어서 내놔. 안 쏠 줄 알아?
Screw you!
안 쏠 줄 아나? 죽었어도 쏜다. 가자 가자 가자. 날았다. 죽나? 아, 안 죽네? 너로,
Stay off the road!
아, 차값 내놔. 차 수리할비네. 빨리. 저비, 야. 쏘기 전에 어서 차값 내놔라. 안 쏠 줄 알아? 저기요. 이런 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없네?
You escaped from a mental institution?
안녕하세요, 할배들.
Party time, ladies!
끝이야. 나도 끝. 끝.
Dumbass!
끝.
You!
가.
What in the world?
다이빙 해봐. 너도 다이빙 해봐. 그 찍기는 왜 찍어? 찍기는 왜 찍니? 너도 가. 잘 가. 날아볼까? 난다. 진짜 난다. 아, 난다. 죽나? 전속력으로 간다. 떨어진다. 1인칭이 더. 언제까지 별이 왜 안 하지?
Now.
얘는 뭐야?
I gotta get my eyes checked.
스트라이크! 안 쏘아라. 어이.
Sucker! Yeah!
끝이다. 야, 경찰 씨를 말리자. 경찰 씨를 말려.
I'll kill you!
좋았어. 잘 탄다, 잘 타. 다 탔어.
Come on!
경찰 씨를 말려라. 끝이야.
Hostile gunfire!
FBI가 계속 오네. 특공대.
진짜 안 보이나? 경찰씨를 진짜 말려 말려. 끝이야. 완전 끝. The end. The end. 폭발. 아이씨. 안녕하세요. 총 들고 왔는데 다 죽을 줄 알아. 다 죽을 줄 알아. 너희들도 죽어. 너도 안녕. 넌 뭐 보고 있냐? 좀 있으면 죽을 줄 아는데. 제가 경찰 또 왔어? 왜 계속 오는겨? 폭탄. 오래 바주카. 권총? 아, 별이 4개. 경찰 완전히 씨를 말리자고. 둔둔둔. 야, 다 들어와, 다 들어와, 들어와, 다 들어와. 다 끝장낼 테니까 어여 들어와. 빨리. 헬기는 그냥 폭발. 좋았어. 저거 안 맞았나? 자, 대기 중. 오면 바로 쏴버리는 게야. 자, 대기합시다. 오면 바로 쏴. 오케이. 씨를 말려 완전히 진짜. 죽은 사람은 계속 쏘면 안 되겠죠?
Oh my God! Find some cover!
얘는 그 죽을 줄 알면서 왜 계속 오니?
Telling me you don't own them here, are?
FBI 끝장. 끝장을 보자고. 완전 끝장을 봐. 너도 끝이야. 잘 가 빨리. 가. 넌 또 뭐야? 아, 왜 계속 와? 죽을 줄 알면서.
Piece of shit!
끝이야? 차 타고 싸운가? 도망, 도망. 자, 도주! 별이 4개. 5개네? 별이 5개. 일단 도망치고 보자. 계속 헬기에서 쏘고 그러지. 안녕 경찰. 그렇게 셋이서 뭐하고 있냐? 내가 살 줄 알아. 안 서. 그냥 아, 차비 내놔. 야, 수리값 내놔. 수리비. 저 앞에 경찰인가? FBI야? 아, 돌았어.
Wow!
뭐가 와우야? 헬기? 비행기? 자, 타고 가자. 이건 이제 내 거야. 공짜로 얻었다 비행기. 공짜 비행기. 예전 비행기값 비싼데. 가자, 날아라. 이걸로 헬기도 좀 박살내볼까? 아, 얌전히 쓰면 그게 참 할말 없다. 얌전히 쓰면 그게 뭐하는 사람이야. 바보지. 이 비행기 미사일은 없나?
Let's go!
그래, 간다고. 아, 왜 피가 묻었어?
Come on, go!
아, 잠깐만, 불 나는 거 보니까 좀 있으면 폭발할 것 같은데?
Start for fuck's sake!
아, 가만히 있으면 그게 바보라니까. 아이, 핵이 질리지도 않나? 자, 낙하산. 죽는다, 죽는다. 야, 죽는다.
Party, gentlemen!
죽는 건 내가 아니고 니들이여. 폭발. 좋았어. 너도 곧 경찰차 내꺼. 폭발. 아, 안 맞았네. 아, 왜? 앞에 거 이건 뭐야? 오케이.
You chump!
아, 왜 자꾸 따라오냐. 매달리면 뭐 안 더워? 요즘 폭염인데 안 덥냐? 아니, 경찰들은 언제까지 와? 별이 5개인데? 그냥 확 날려버려 다들. 아니, 아이, 차값이 얼만데? 뭐 다 이제 쓰레기 다 됐는데 언제까지 나 잡으러 올 거야? 산 타면은 못 쫓아오나? 아닌데? 그만 좀 쓰라고. 돌았어? 차가 돌았어. 자, 폭발! 오케이. 한 더! 오케이. 뭐라 하는 거야? 날았어, 날았어. 멀리까지 그렇게 가까이 영향을 미치진 않네. 이 폭탄이, 점자 폭탄이. 고속도로 타자.
다 비켜, 비켜, 비키. 야, 다들 좀 비키라고. 그리고 일반 NPC 시민들도 예, 같이 폭발당하기 싫으면은 비키세요. 좋은 말 할 때. 경찰은 어차피 끝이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야, 여기서 같이 폭발하면 안 되는데. 야, 반대로 도망가자. 폭발! 차가 근데 완전히 고문이 다 됐는데? 총알 자국이 너무 많이 났어. 얘는 뭐야? 아, 이 차 이제 내 거야. 차 내놔. 뭐라 하는 거야 근데? 아이, 배수관인데 근데 냄새 안 나나? 오케이, 차고 왔어. 이 차 이제 내, 시내로 나갈까? 아, 경찰서를 이제 완전히 초토화를 시켜볼까요? 일단 한가하게 한잔하고.